내가 팬픽에서 굿즈를 샀는데 뭘 샀냐면은 내가 자주 보는 유튜버 통캉이 장패드 샀어요.
어,
장패드를 이렇게 샀거든요. 이게 지금 언제 산 거냐면 일월 사일인데 근데 이게 계속 안 오는 거야. 지금 이 주가 지났는데도 안 와요. 문의를 드렸는데 답변으로 뭐가 왔냐면은 현재 남는 재고가 없어서 재고가 생기는 대로 바로 출고해 드리겠대요. 나는 기다렸죠.
어,
근데 한 삼 일 전에 안녕하세요, 샵 팬픽입니다. 주문하신 굿즈가 오늘 출고되었습니다. 송장번호는 저녁 일곱 시 이후부터 가능하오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라고 메시지로 왔어요. 일월 십삼일 날.
어.
그래서 어 오늘 출고됐으면 한, 한, 한 삼 일 뒤에 오겠구나 했더니 갑자기 두 시간 뒤에 뭐라는 줄 알아?
뭐래?
주문해주신 통캉이 크리에이터님의 제품이 금일 출고 예정이었으나 재고 부족으로 인해 출고 일정이 지연되었습니다.
아니, 씨발, 뭔 소리야?
<laughs> 아니, 출고되었습니다라고 떴어 나한테. 되었다는 건 과거형이지? 갑자기 두 시간 뒤에 <laughs> 재고 부족으로 출고 지연입니다.
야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그 있었는데 없었습니다. 그거냐?
<laughs> 그러니까 너무 잘 나와가지고 나 진짜 되게 기대했던데. 아니 나 한 일, 이 주도 나 기다릴 수 있어. 근데 출고되었습니다인데 갑자기 두 시간 뒤에 <laughs> 출고 지연됩니다.
아유.
아, 나 진짜 대단하다.